기도하러 왔습니다. 기도가 맞아?
한생 기도라고 적혀있네.
절. 저 포크레인 뭐냐고. <laughs> 포크레인도 같이 <laughs> 절하러 온 거냐고.
절 공사하나 보지. 뭔가 자체를 못해.
아니, 저 포크레인 너무. 쟤는 여기서 키우는 걸까, 그럼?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애완두루미인가?
<laughs> 애완 주름이가 세상에 어딨냐.
아, 그런가?
철새가 애완이 어딨어.
아우, 오, 멋지구만. 어허, 멋있구만. 아, 그, 공산사 됐어. 와우. 예쁘다. 예쁘. <laughs> 어디가? 어디야? 엄마. 이제 이러면 저러면 피리 부는 소년 되는겨. 다 쫓아가, 이제 애들이.
살쪄가지고.
그 리본 주말이라서 한 거야?
손님 맞이. 예의를 갖췄네 그래서.
너무 귀엽다. 우와. 와.
근데 부처님 오신 날이 언제지?
오월. 오월.
어, 그렇구나.
우와, 우와, 우와. 우와. 피규어. 귀엽다.
굿즈 굿즈 이 녀석아 피규어 말고 임마. <laughs> 절 전화달라지.
굿즈나 피규어나, 씨. 아이고. 귀엽다. 와. 예쁘다.
이게 뭐야?
소원. 응? 바퀴에 실려 오셨네. 와. 아, 아, 닭은 항상 안 귀여웠어.
맞아.
토끼가 귀엽다, 토끼. 돌려봐. 음, 아이가 염주 이렇게 하듯이 하나 보다.
<laughs> 심신의 안정을 위해.
어? 아.
반갑고요.
좋아한다.
반갑고요.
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이 다 부처님 이름이었네.
아, 진짜? 응. 귀여워. 귀여운데? 쩐다. 맛있게 먹어. 맛있겠다.
커피.
어떻게 하신 거지? 틀에다가 그냥 구우신 건가?
여자니까. 이렇게 잘라야 되는데 이거.
잘.
아이씨.
이렇게.
진짜.
나는
아카데미 시상식 있었잖아요. 근데 그런 또 수상작들을 챙겨보는 재미가 좀
어머님이 이거 주셨어. 맛이 신기하다.
음,
뭐야? 이 닭이 왜 이렇게 커?
그러니까 다 커.
음. 음.
맛있네. 이 집도 괜찮네.
음.
이만의 매력이 있네.
그러니까.
좀 작은 걸 찾고 싶어. 음.
그러니까. 또 닭강정은 작은 맛이긴 한데. 그냥 매콤하다?
그럴 것 같아, 이제. 더 이상 안 먹고 있는 거.
음.
얘랑은 다른 소스겠지.
음. 와, 진짜 크다, 하나. 와, 하나하나가 너무 든든한데? <laughs>
음, 맛있어.
음, 얘는 달콤하네.
음,
아, 닭강정이 아니고 그냥 치킨 같아.
음, 음, 음.
치킨 순살로 시킨 느낌? 자.
가자. 너도 밥 먹고. 카카오톡 눈 내리는 것도 판교에 눈 오면 그거라며?
응?
눈 올 때 카카오톡 채팅창 들어가면 막 눈 내리잖아.
응, 응.
그게 판교에 눈이 내려야 된대.
판교?
응.
왜?
진아가 판교에 있으니까 카카오가 눈 오는 걸 보고.
<laughs> 생각보다.
일차원적이야?
어.
<laughs>
왜?
그냥 봤어.
<laughs> 이렇게 무표정으로 봐.
<laughs> 눈소리에 사랑스러운 눈빛이었어.
사랑 대결.
<laughs> 내가 이기지.
왜 너가 이길 거라 생각해?
사랑하는 마음 표현하는 건 내가 무조건 이겨. 내가 깊이는 너가 더 깊을 수 있어도 <laughs> 표현은 내가 이겨. 어? 어.
그럼 김치찜도 표현인데?
나도 다 표현이야.
표현 대결. 에? 많은데?
육수, 이게 육수.
양배추가 많은데. 너무 많지 않아? 이거 봐.
됐어, 충분해.
오. 오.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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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역시 일요일엔 런닝맨이지. 지대로 밀떡이라 개 똥똥해졌어, 지금.
나는 밀떡 쌀떡을 아직도 구분할 줄 모른다.
어?
나는 밀떡 쌀떡을 아직도 구분할 줄 몰라.
헐.
걔네가 뭔지 몰라. 여보가 밀떡이라 그러면 아 밀떡이구나. 쌀떡이라 그러면 아 쌀떡이구나.
엄청 바삭하네. 음,
맛있어? 성공이야 이번엔?
음, 맛있다.
옛날 옆 그 즉석 느낌이?
어,
음. 와, 진짜 높다.
빨개. 음.
<laughs> 다 경쟁이래.
음.
식욕 터졌다. 너 맛있는 거 먹어줘. 너무 맛있겠다.
음.
음, 피아치 개 맛있네.
짜잔.
뭘 줄까?
어. 와우.
음.
미쳤다잉.
치즈가 기대되는데.
장조림을 뜯어볼게.
어? 내가 뜯을까?
장, 아니야. 김이 펄펄 나지만 한 겹 한 겹 잘 뜯어볼게.
내가 왔다. 내가 왔다. 내가 왔다.
아, 뜨거! 따! 진짜 뜨겁다.
아니 기다려. 청 앉아서 비닐 장갑 줘봐. 그리고 비닐 장갑을 주라고.
음. 그래?
<laughs> 사람은 머리를 쓰라 그랬어 ye서루. 나는 평소에 머리를 잘 안 쓰지만 잔머리는 정말 좋은 편이란다.
음. 뿌리면 부드러워져.
아이고 빠져 이씨.
아, 다시! 못하겠다, 야.
당 당 돌을 던지자.
테디 여기. 진정해? 어, 근데 개빨리 했다, 요리.
난 삼 분 요리. 두부김치는 겁나 쉬워. 김치만 있으면 되는 요리가.
살짝 건방진데?
<laughs> 요리 천재.
응. 두부 진짜 맛있다.
응. 거기는 두부 사면은 간장 줬는데 여긴 안 주네.
음.
거기는 그 만든 간장 줘가지고 찍어 먹으라고 줬는데. 음,
근데 맛있어.
맛있네.
음.
고기 부드러운데?
음.
노선불고기 언제 해줄 거야?
음. 오징어 사와야겠네.
오징어 있는데?
아, 그래?
<laughs> 오징어 사왔잖아.
아, 그래?
못 본 척한 거야?
몰랐어. 관심 없는 건 아예 안 보니까.
아하.
오징어 손질 어떻게 해? 손질 다 돼 있나? 만질 자신이 없는데 오징어는.
손질 돼 있다고.
해볼까?
음, 두부 너무 배불러.
음.
너무 밀도가 높아.
음. 진짜 맛있어. 우리 밀도 이렇게 높은 줄 모르고 그때 인제 가가지고 두부 왕창 시켰다가 배 터질 뻔했잖아.
음,
음. 그때 진짜 많이 시켰어 우리. 손두부 한 판에 뭐 두부찌개 하나, 또 뭐 비빔밥인가 뭐야.
맞아. 맞아. 그리고 그게 두부 요리의 특징은 두부를 엄청 많이 줘.
음, 맞아. 파김치 한번 먹어볼까?
조금만 먹어. 아, 근데 잘 어울려.
잘 어울리는 건 모르겠는데 애초에 파김치 별로 안 좋아해.
야, 볶으면은 그래도 더 낫지 않아? 몰라요?
그러니까 맛없어서 안 먹는 게 아니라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그냥.
파지 뭐. 설렁탕집 가도 파 개 많이 넣잖아.
그건 많이 넣어 나도.
그러면 그것만 좋은 거네, 파가.
음, 음. 그렇게 썰린 게 좋은 것 같아.
아, 이렇게 긴 거 말고? 너무 직접적인 거 말고?
어, 어.
왜? 부담스러워?
그런가 봐.
<laughs>
별로 안 친해지고 싶어.
왜 이렇게 새침해?
오늘 그런 날이야. 오늘의 컨셉이다 이 녀석.
별로다? 양파링 좋아하잖아.
그건 뭔 상관이야.
양파링 진짜 맛있겠다.
안 먹은 지 진짜 오래됐다.
야, 안 먹은 지가 <laughs> 그거 개 크잖아, 봉지.
응. 한 십 년 된 것 같은데 <laughs> 양파리 안 먹었지?
어, 양파링은 진짜 엄마들이 좋아했는데?
안 먹은 지 오래됐어.
야채 크래커. 우리 엄마는 좋아했어. 에이스. 바다 코코넛은 둘 다 좋아했던 것 같아. 아빠가 사긴 사는데 엄마도.
빠다는 아빠가 너무 많이 먹었어. 하루에 하나는 먹었던 것 같아 아빠. 바다코코넛. 아빠들 필수 품목이잖아. 바다코코넛, 짱구, 맛동산.
왜 재밌어? <laughs> 야, 산책 잘했어? 요, 산책 잘했어? <laughs> 요, 산책했어? 냐옹.